강한 상한가 및 폭발적 상승 추세, 고점상 도지형 캔들, 그리고 음봉세계 연속되는 흑삼병까지 출현, 절대 성급한 단기 눌림상 접근 극히 주의. 다만 오랜 역배열을 정배열로 막 바꾼 채 최초 백 퍼센트가량의 상승 보인 것으로 세 배, 다섯 배 이상의 과한 상승세 보인 것은 아니며 우량주가 실적 기대감 동반한 납득할 만한 수준의 상승 보여준 것, 즉 허울뿐인 상승 후 거품 빠지는 상황은 아니므로 빠질 때 빠지더라도 강한 재반등 아직 한 발 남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. 하락 추세 진행 와중 잠깐 상승하려고 안간힘 썼다가 재하락 보이는 경우 많은데 그 자리 강한 저항 작용함으로 이 점 단기 쌍바닥 보이는 시기 매수했다면 일단 매도 고려 가능. 이어서 꽤 훌륭한 반등 나왔는데 아래에서 받아먹는 매수 주체의 강한 존재감, 추가 반등 도전하는 스윙 매수 지속 가능, 기준봉 설정, 박스권 설정하고 가운데 영역 매수, 하단은 손절 잡고 대응.